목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하루에 생명을 주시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설명할 수도 없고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감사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에게 이런 새날을 주시고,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불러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고 하십니까? 이 시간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여기고 절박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4장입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우리 같이 23절부터 읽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어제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를 부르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순종하는 자, 예수님에게 철저히 그냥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는 사람, 부족한 어부지만, 학식이 뛰어난 것도 아닌 어부지만 그런 사람이 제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어떤 사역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예수님의 사역이 설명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영어로 표현할 때는 티칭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가르치셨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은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 말씀은 이미 신약에도 제사장들이나 서기관이나 율법학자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이런 사람들 말씀에 능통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구약에 하나님이 예언하셨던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은 이 신약에 와서 성취되어야 될 것들에 대한 예언이죠. 그 말씀들. 그러나 신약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말씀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구약에 있는 내용들은 알았죠. 우리가 그 전에 예수님이 태어났었을 때 바리새인이나 대제사장이나 율법학자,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헤롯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물었죠. 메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된 것이냐. 그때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사렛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무엇입니까? 구약은 아는데 이게 어떻게 성취되는지 이 날실과 씨실을 꿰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죠. 구약의 말씀이 어떻게 신약에 예비되어 있는 것인지를 가르치는 겁니다. 올바른 말씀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로만 살아왔던 것, 그러나 삶 속에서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 변화되지 못하는 것들 아주 철저하게 가르치시죠. 두 번째 예수님이 하셨던 일은 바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영어로 말하면 preaching, 복음을 선포하셨던 겁니다. 이건 엑기스죠. 당신이 오셔서 메시아가 할 일은 복음, 복된 소식, 가스펠이라고 말하는 것들, 인간의 힘으로 천국에 갈 수 없는 것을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것, 그 통로가 된다는 것, 이게 복음이죠. 그러나 그것은 값 없이 그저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그분을 시인하기만 한다면 된다는 정말 값진 은혜의 복음이었는데 이것을 선포하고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다른 어떤 것들, 부자가 되는 것, 잘 사는 것, 성공하는 것, 이런 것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분이 하신 것은 말씀 가운데 그리고 천국 복음 가르치시는 것이 그분의 주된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가르치셨고 천국 복음에 대해서 선포하셨는데 이것이 전부였을까요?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여러분, 여기 나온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분은 말씀 전하는 거, 복음을 선포하는 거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두고 그 일을 우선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잊지 않은 것은 이 땅에 사는 인간의 삶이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죄로 인해 얼마나 눌려있고 상처가 많은지를 너무너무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들의 아픈 상처, 질병, 고통, 귀신 들림, 가난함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갖 사람들의 아픔들을 다 손수 어루만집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귀신을 내어 쫓기를 원하고 질병 고쳐주기 원할 때 기꺼이 그렇게 하셨고, 그의 눈에 침을 발라 진흙을 발라 그것들을 고치시기도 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그것을 구하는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그들 가운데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있어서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들을 너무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 은혜, 복음, 말씀, 그것으로 우리를 단단하게 영적으로 세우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삶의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를 도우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운데 혹시 딜레마에 있는 분 있지 않습니까? 한 예로 기도를 하는데 내가 믿음이 있는 자라고 하는데 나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만 하나님한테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이런 딜레마에 빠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가 모든 걸 다 내 필요를 채워주는 것만 기도한다면 그것처럼 공허한 기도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오직 나에게만 초점 맞춰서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도 정말 채우고도 남으실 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그 중간에서 내가 그렇다고 해서 신앙이 있는데, 이제 믿음이 있는데 하나님에게 구하는 기도는 나는 안 하리라. 그것 또한 옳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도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당신이 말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구체적으로 치유하고 상처 입은 자들 고치시고 병 고치시는 일을 하셨는데 왜 우리가 예수님에게 우리의 필요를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 균형을 하나님 안에서 찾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신 것은 우리에게 말씀과 복음으로 우리를 영적으로 세우고 살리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육적인 것도 우리를 만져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